음, 너가 이렇게 내 생일 챙겨주니까 내가 까먹는 거지.
저녁 안 먹었지?
음. 이게 뭐야?
열어봐.
이거 엄청 비싼 데 거잖아.
응. 너가 저번에 먹어보고 싶다 했잖아.
음, 우리 구연준.
아, 어떤 여자가 데리고 살 건지 아주 그냥 복 받았어 진짜.
첫사랑이야?
글쎄.
대충 웃음으로 때우면 내가 그냥 넘어갈 줄 알았지. 빨리 안 말해? 어? 누구야? 어? 아, 누구냐고!
몰라. 입고 있어. 자꾸 기침한다. 갔다 올게.
아, 구연준. 하여간 팔도 엄청 길어. 음, 우리 연준이 향기 진짜 좋은데. 코가 막혀서 냄새를 못 맡겠.
내 향기가 그렇게 좋았어?
어? 아, 아, 연준아, 이거 아까 내가 이렇게 쓴 거, 이거 내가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, 아, 막 몸이 바들바들 떨리는 거야. 그래서, 아, 뭔 냄새를 맡.
봐봐. 꿈 아니지?
응. 이제 나만 두고 어디로 가면 안 된다.
응.
약속했다.
그래, 약속했다. 계속 네 옆에 있을 거야.
응?
모두 다 전할게. 웃으며 말할게. 안녕.